좌파들의 논리를 보면서 항상 느끼던 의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좌파들이 말하는 요즘 세상이라는 것에 대한 의문입니다. 그들은 항상 말합니다. 요즘 세상에 공산주의자가 어디 있냐고, 요즘 세상에 간첩이 어디 있냐고요. 그리고 요즘 세상에 부정선거가 어디 있냐고 말합니다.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항상 어떤 이질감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말하는 요즘 세상이라는 것이 현재 돌아가고 있는 국제정세 그리고 현실과 괴리가 크다는 이질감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역으로 그들에게 물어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도대체 요즘 세상이라는 것이 어떤 세상이기에 간첩도 공산주의자도 그리고 부정선거도 없다고 주장하는 것일까요? 눈을 들어 세상을 보십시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은 이미 삼 년을 넘겼습니다. 중국의 대만 침공은 초읽기에 들어갔으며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은 이제 중동 전쟁으로 확전될 조짐이 보입니다. 북한은 남한을 침략하기에 충분한 전력을 갖추었다고 평가받습니다. 거기에 인도, 파키스탄 역시 전화 속으로 들어가는 낌새인데다 이에 따라 독일 역시 재무장을 결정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미얀마 내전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신냉전 시대입니다. 세계는 다시 점점 전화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서로에게 총구를 겨누고 있습니다. 세계를 분단시킨 철의 장벽이 그것을 보이지 않게 가려주고 있을 뿐이지요. 장벽이 올라갈 때가 바로 우리가 서로에게 겨눈 포문이 열릴 때입니다. 각국의 정세 또한 어둡습니다. 세계 전체가 저성장 시대로 들어갔으며 한국, 중국, 일본은 거기에 더해 초저출산의 문제까지 겹쳐 있습니다. 유럽 역시 쏟아져 들어오는 난민과 그들의 이슬람 신앙으로 인해 갈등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미국 역시 전쟁 준비에 들어가며 아군과 적군을 나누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 전쟁을 눈앞에 두고 이미 전초전 상태에 들어간 지금이 바로 간첩들이 가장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으며 가장 일이 많은 적기입니다. 또한 소련의 붕괴로 인해 사라진 줄 알았던 공산주의라는 이름의 망령은 복지국가라는 이름의 형태로 계획경제를 자유세계에 유통시켰습니다. 우리가 보는 세상은 이미 사실상 조용한 전쟁을 진행하고 있으며 그렇게 지금의 세계를 신냉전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요즘 세상을 부르짖는 좌파들의 인식은 어딘가 제가 인식하고 있는 세상과는 다른 모양입니다. 이러한 세상에 대한 인식은 마치 그들이 아직도 소련의 붕괴로 인해 냉전이 끝나고 찬란한 세계화의 태동기이자 초고성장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인상을 줍니다. 우리는 아직도 초고성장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으며 세상은 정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굳센 믿음이 이끌어낸 일종의 착각이지요. 이것은 좌파를 이루고 있는 오팔육 세대가 지금의 엠지라고 그들이 부르는 세대를 대하는 태도에서도 나타납니다. 나는 이러한 고난을 잘 이겨냈는데 어째서 요즘 애들은 이렇게 나약한가 라는 태도이지요. 시대 자체가 변했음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처럼 말입니다.
우습게도 그들의 청춘기와 지금의 청년들을 비교하며 현 세대를 얕잡아 보고 있는 소위 민주화 세대의 태도로부터 우리는 이 좌파들이 현실을 전혀 직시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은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있으며 우리는 전쟁을 목전에 두고 있다는 것을요. 인류는 그 찬란한 시대라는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그것을 붙잡지 못하고 어리석은 선택을 반복한 끝에 국가, 나아가서 세계가 존망의 위기에 처했다는 사실은 어쩌면 그런 찬란한 시기를 살아갔을 사람일수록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기회를 잡지 못한 인류가 바로 그들 자신을 칭하는 것이니까요. 그렇기에 부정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리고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닌 애써 부정하는 것이지요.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기 위해, 그 시절 자신들의 노력이 폄하받지 않기 위해서만 온 노력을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설령 미래의 자신과 자식들이 고통을 받게 되는 선택일지라도 믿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좌파들은 독선적인 이재명과 민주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재명과 민주당이라면 그들이 바라는 대로 자신들의 노력과 성과를 폄하하는 건방진 엠지세대들과 꼰대 어르신들의 입을 막아줄 테니까요. 그럼에도 우리는 계속해서 말해야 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이룬 세상이야말로 유토피아였다, 영원 불멸의 유토피아였다 라고 아직 깨어나지 못한 사람들에게 속삭입니다. 그리고 불만을 말하는 자들을 마치 망상에 빠진 존재로 치부하며 멀리하게 만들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점점 깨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깨어난 우리들에게는 잠들어 있는 다수의 인간은 물론이요, 그들의 귀에 속삭이며 계속해서 잠들어 있도록 유도하는 이들을 깨워야 하는 의무가 주어졌습니다. 사람을 잠들게 하는 것은 죽음의 영이요 사탄의 영입니다. 그것을 잘못된 꿈속의 세계로부터 꺼내 세상을 진정으로 돌아보고 성숙하게 만드는 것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그 사명을 받은 자들이 바로 기독교인입니다. 잠든 자를 깨우십시오. 잠들게 만드는 자도 깨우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